우리 기도, 목회 기도 시간에도 우리 기도했지만은, 어, 우리가 어제도 저도 이제 롯데월드를 누가 보내줘가지고 갔다 오면서 정말 외국인들이 많죠.
네.
정말 한, 제가 보기에는 한, 한 사분의 일? 네 명 중에 한 명은 한 외국인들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외국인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사람들이 진짜 우리나라에 외국인들이 정말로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어, 서울 또 뭐, 외, 뭐 시골 할 거 없이, 어, 우리 지역들을 보면은요, 외국인들을 정말 쉽지 않게 이렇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동네, 장위동 이 동네에는요, 외국인들이 정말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주민센터 이런 데 가서 한번 조사를 해봐도 알겠지만은, 어, 그 비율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한 두세 배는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동네 집값이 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싼 동네 사는 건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 그러면서 저는 이제 마음의 부담감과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그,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나다니면서 우리 어린이들도 정말 많아요. 또 이렇게 가무잡잡하게 생긴 우리 눈도 크고 가무잡잡하게 생기고 이렇게 저기 위에 중동 지역에서 온 그런 또 어린이들도 있고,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보면은 우리나라 애들이랑 좀 다르게 생겼잖아요. 굉장히 귀엽게 생겼고, 또 히잡을 쓰고 다니는 여성분들도 많이 보고요. 동남아, 동남아, 그다음에 중동 이쪽 지역이, 또 몽골 이쪽 지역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한 사람의 선교사를 해외에 파송을 하려면은 어떻습니까? 언어 공부해야 되죠. 가서 문화 적응해야 되죠. 선교 키즈들, 걔네들 또 희생을 감수해야, 자녀들의 희생을 감수해야 되죠. 가서 언어 여러 가지 또 재정적인 문제, 또 선교사를 한번 파송받고 나오면은 네, 한국에 오면 또 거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미래도 보장되지 않는 그런, 정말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는 갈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잖아요. 그리고 그들의 문화에 적응하고 그들의 언어를 소통하고 하려면은 최소한 몇 년 동안은 선교를 위해서 준비하고 언어적으로, 문화적으로, 재정적으로, 후원적으로 준비를 해서 나가야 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많은 외국인들이 전 세계에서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언어를 준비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그저께인가 저녁에 이제 저쪽 길에서 이렇게 오고, 오고 있는데요. 두 명의 여성분이 아무도 없었어요. 길에 깜깜해가지고 아무도 없는데 그 두, 두 명만 여성분이 서로 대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딱 보니까 외국인이에요. 둘 다 한국말로 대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한 분은 보니까 대화하는 내용이 제가 오래 듣진 않았어요. 그냥 지나가면서 쓱 들은 건데, 한 분은 대화하는데 그 대화가 오래 계시던 분 같았고, 또 대화를 듣는, 말을 듣는 여성분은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된 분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딱 어떤 말이 들렸냐면은 한국말 많이 못, 한국말 잘 못해도 괜찮아, 괜찮아 막 이러면서 한국말 못해도 일하는데 크게 지장 없어, 괜찮아 막 이러는데 한국말 더 굉장히 잘하더라고. 그리고 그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그거 보십니까? 기안 팔사가 아, 티, 저기 기안 팔사 네팔을 이제 여행을 갔습니다. 근데 네팔에 이제 그 사람들이 주된 수입원 중에 하나가 셀파거든요. 그래서 관광객들 짐 산 위에까지 날라주는 역할을 하는데 초등학생 때부터 그걸 하더라고요. 근데 그 짐을 하나를 지고요. 보통 뭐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기본입니다. 그걸 그냥 걸어가지고 그 삼십 킬로미터 되는 짐을 초등학생들이 메고서는 거기를 갔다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나이 들면 못하겠죠. 무릎 아파서. 그러니까 초등학생들, 중고생들 배우지도 못하고 거기 그 일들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기안팔사랑 같이, 같이 들어주겠다고, 그, 그 사람이 들어주겠다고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봤는데, 신기한 게 뭔지 아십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한국말 하는 그 현지인들이 여기저기에서 막 나타나서 말을 걸, 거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들 한국말 어떻게 잘하지? 그랬더니 네팔에서는 한국, 한국으로 일하러 가는 게 꿈이라 그러더라고요. 그 한국 코리안 드림인 거예요. 가면 돈 많이 벌 수 있으니까. 그래서 몇 년 와가지고 일하고 가면은 한국말 어느 정도 해가지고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한국말 했던 실력 가지고 그 기안팔사한테 그냥 말, 말을 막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거기에 보-, 알아보니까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 거기 굉장히 많더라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선교 가려면은요, 한국말 준비해야 되죠. 아, 그쵸. 언어 준비해야 되죠. 막 하지만은 여기에서 만약에 세계 선교를 한다. 가만히 보니까 우리 지역이 세계 선교지야. 네, 세계 각국 사람들이 이곳에 다 모여 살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한국말 잘합니다. 외국인들, 우리는 이상하게 왜 영어를 못하지? 근데 그 사람들은 한국말을 잘해. 외국인 일하는 사람들 중에서 한국말 잘 못하는 사람 봤습니까? 전 별로 못 봤어요. 한국말 어느 정도는 다 잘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아직도 왜 영어를 못하지? 일본어도 못하고 중국말도 못하고 중국 일본을 그렇게 갔는데도 아직도 쉬운 대화도 못하고 왜 그러죠? 참. 그래서 그들이 언어 준비해 오죠. 그리고 문화적으로 준비할 것도 없어요. 선교사 가려면은 문화적으로 얼마나 적응하는데 시간을 많이 걸립니까? 저도 선교를 가보지는 단기 선교만 수차례, 수십 차례 갔다 왔지만 처음에 갔을 때는요, 대만 선교 갔는데 처음에 가가지고는 음식 먹는 것도 얼마나 힘이 드는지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막 어, 어떤 애들은 고추장을 막 그 밥에다가 고추장을 막 넣어서 막 거기다 썩썩 비벼 먹는 거예요. 그리고 김 막 가져와서 김 싸 먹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막 아니 현지 음식도 막 먹지 않으면서 그게 무슨 선교를 하냐고 그런 태도로 와가지고 자기 입맛에 안 맞더라도 억지로라도 먹으면서 빨리빨리 적응을 해야지.
그랬던 게 기억이 납니다. 중국 음식 그냥 현지 음식 먹는 것도 사실 처음에는 비유상에서 힘들어요. 그런 거 필요 없죠. 언어 필요 없죠. 그들이 언어 준비 다 해서 옵니다. 그들이 먼저 한국에 네, 적응을 해서 다 와요. 한국 문화에 자기들이 적응해가지고 이제 복음만 전하면 되는 상태로 다 숟가락만 얹으면 되는 상태로 상 차려가지고 그들이 옆에서 막 지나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그들을 건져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요, 그 사람들은요, 이, 이 한국 사람들은 집에 초대하면요, 집에 잘 안 옵니다. 초대도 잘 안 하지만 초대 받기도 싫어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교회에서 특별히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집에 초청하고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거부감이 많습니다. 그런데 어, 이 외국인들은 어떻습니까? 저는요, 외국에 가보게 되면은요, 선교나 이런 것들을 가게 되면은요, 그러면 제일 외국 여행 중에서 제일 하고 싶은 게 있더라고요. 어떤 아주 뭐 유명한 경치를 보는 거, 뭐 그것도 재미있겠죠. 하지만 많이 보다 보면은 그것보다 더 하고 싶은 게 생겨지거든요. 또 현지 음식 맛있는 거 먹는 거, 또 현지에서 좋은 데 가서 아주 풍경 좋은 데서 노는 거, 뭐 이런 게 여행이잖아요. 근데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그거보다 더 하고 싶은 게 생겨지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현지인들의 삶 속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공유하고 그들하고 교제하는 일이에요. 그거보다 더 재밌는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일본의 오키나와 선교를 갔, 단기 선교를 갔었던 적이 있는데요. 그쪽에 성도들이 이제 한 날을 정해가지고 우리 선교 오신 분들에 대해서 어, 자기 집에 초대해서 그 집에서 음식을 주고 그들의 삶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그런데 와, 일본 본토에 갔었을 때하고 문화하고 오키나와라는 정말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남쪽으로. 그곳에 가서 같은 일본이지만 문화가 너무 다른 거예요. 음, 가, 먹는 음식도 많이 다르고요. 거기 미군들이 주둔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아, 아메리칸적인 문화들이 많이 있고 그 삶을 개방하는 그 문화들이 일본 본토보다는 훨씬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야, 오키나와에 가니까 이, 그 몇십 년 동안 산 일본 집을 직접 방문해서 그 집에서 같이 교제하고 또 그곳에서 주시는 현지 음식들을 이렇게 먹어보니까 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들이 삶 속에서 어떻게 사는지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물론 통역을 통해서 들었지만은 그들의 삶을 이렇게 듣고 나도 삶을 나누고, 그리고 안 되는 영어지만 그래도 그들하고 같이 앉아있으면서 한동안 오랫동안 손짓발짓 해가면서 서로 대화하고, 해외 만약에 여행으로 친다 그러면 그건 선교였지만 여행으로 친다 그러면 제일 하고 싶고 좋은 게 무슨 여행일까? 저는 현지인들하고 같이 들어가서 그 생활을 그대로 우리가 느껴보고 그리고 현지인들과 같이 생활하면서 그들의 삶을 대화를 나-, 통해서 나누는 거, 사실은 그게 여행의 최고 아니겠어요? 경치야 뭐 사실은 여행 어디 가나 다 똑같죠. 우리나라도 좋은 경치 있고 다른 나라도 좋은 경치 있고. 예, 경치도요 너무 많이 보다 보면요 이제 별로 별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요 하나님 물론 찬양하고 경치 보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찬양하지만 이제 그거보다도 그들의 삶 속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뭐 물어보진 않았지만 이 부근에 사는 우리 주변에 사는 외국인들 노동자들로 사실은 노동자로 많이 오겠죠. 그 노동자들이 제일 하고 싶은 게 뭘까? 어, 제일 필요, 필요, 삶 속에 필요로 느껴지는 것이 무엇일까 했을 때 그들에게 있어서는 외로움이 제일 클 것 같아요. 보면은, 어, 우리 집에서 이제 몇 미터 떨어지지 않은 곳에도 외국인이 사는 집을 제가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녁에 제가 산책하러 이렇게 쭉 나가고 하면은 어둑어둑할 때 우리 아이 두 명이랑 부부가 나와서 그냥 길거리에서 아이들은 어디서 났는지 싱싱카를 막 발로 밀면서 거기에서 타고, 그리고 부모들은 이제 거기에서 끌어주고, 그런데 그 부, 부부 둘하고 아이 둘하고 네 명밖에 없어요. 길거리에 별 사람들도 없고 네 명이서 그냥 우리는, 우리 같으면은 그런 데서 안 놀죠. 한국 사람 같으면은 길거리에서 그렇게 하고 안 놀죠. 보통 이제 뭐 공원, 어린이 공원에 간다든가 아니면은 놀이터 같은 데 가서 그런 데서 이제 같이 놀겠죠. 아니면 산책을 간다든가 아니면 차 타고 뭐 어딜 간다 이렇게 놀지, 그냥 사람 다닐 길거리에서 부부랑 아이 둘이 나와서 놀지는 않아요, 잘. 그런데 그 부부들은 이제 외국인이고 하다 보니까는 또 자기 나라에서 그렇게 놀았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길거리, 집 앞에 도로에서 놀았지 어디에서 놀겠습니까? 아마도 그렇게 그런 배경 속에서 그렇게 놀 시간을 보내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이 들면서, 그것을 보면서 첫 번째로 든 생각이 뭔지 아십니까? 아, 저분들 외롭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본국에 있었으면, 자기 나라에 있었으면은 그 길거리에 나와 있으면은 길거리에 있는 다른 친구들도 같이 합세했겠죠. 그리고 이웃집에 사는, 어, 뭐 여성분들 같은 이웃집에 사는 아줌마들하고 같이 막 대화도 하고 막 수다 떨고 그랬겠죠. 남자도 그랬겠죠. 아무도 없는 거야. 아무도 없는 그 속에서 그냥, 그냥 자기들끼리 네 명이서 거기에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보면서 어, 나, 나는 더 외롭지만 저분들도 참 외롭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아, 저분들이 가장 우리나라에 와서 노동을 하면서 그렇게 살면서 가장 필요로 한 삶 속의 니즈가 뭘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아, 한국 사람의 집에 와서 한국을 경험을 하고 한국 문화를 체험을 하고 그리고 아, 한국 사람들의 집 안에서는 이렇게 사는구나 하는 것들을 느끼고 또 한국 사람들하고 같이 대화를 하면서 우리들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 알고 그리고 같이 함께 교제한다면 그들에게 있어서 그보다 더 한국에서 위로를 받고 또 즐거움과 생활 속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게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분들을, 그 외국인 노동자분들, 우리랑 약간은 피부색도 다르고 헤어스타일도 다른 그분들, 그분들을 어떤 한국 사람이 자기 집에 초대해서 밥을 먹이거나 아니면 교제를 하겠습니까? 그쵸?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집에 들어가 보셨어요? 묻는다면 아마 거의 다 못 들어가 봤을 거예요. 자기들이 그냥 사는 숙소, 뭐 지방 같은 데는 그 공장 옆에다 숙소를 지어놓고 이렇게 거기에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숙소가 열악해가지고 뉴스에도 막 나오고 하는데 아마도 그분들의 필요에, 필요적인 것들 가장 큰 것들 따지라 그러면 또 가장 기쁨이 있다 그러면은 아마 한국 사람 집에서 이렇게 같이 거하는 걸 거예요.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내가 만약에 외국에, 외국에 갔어요. 외국에 갔는데 그 외국에 있는 어떠한 분이 나보다 훨씬 부유해 보이는 분이 자기 집에 오라고 초대해가지고 저녁 같이 먹자고 초대해줘서 거기 가서 맛있는 음식, 한국 그 나라 음식 먹으면서 그렇게 그분하고 만약에 교제라고 그분이 환대를 베풀어준다 했으면은 너무 감사했, 감사할 것 같아요. 너무 마음도 열리고. 네. 그래서 그런 일들을 좀 우리가 하면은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음. 아멘입니까? 네.